자, 야구는 역시 공을 던지는 것에서 시작되죠.
그렇죠.
그런데 요즘 우리가 보는 야구는 그냥 공 던지고 치는 게 아니라 뭐랄까 마운드 위에서 데이터의 폭풍이 휘몰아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선수 한 명 한 명의 가치를 막 소수점 단위 숫자로 평가하잖아요.
심지어 그들의 운명까지 예측하고요.
그런데 정말 재미있는 역설이 하나 있습니다.
오, 어떤 거죠?
이렇게 모든 걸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시대에 왜 지금 현역 최고의 투수들이 천구백구십 년대의 전설, 특히 그 빅 유닛 랜디 존슨을 그렇게 동경하고 영상을 돌려볼까요?
어, 그러고 보니 그렇네요. 그의 공에는 지금 데이터로도 완벽히 설명되지 않는 어떤 음, 마법 같은 게 있었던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우리가 깊게 파고들 이야기입니다. 그 마법과 운이라고 불렸던 영역을 현대 데이터가 어떻게 해독하고 있는지 그 비밀을 한번 캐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랜디 존슨의 그 비현실적인 공의 움직임부터 현존하는 전설이죠. 오타니 쇼헤이의 경이로운 가치까지 야구의 숨겨진 진실을 드러내는 일곱 가지 핵심 지표를 통해 선수들의 진짜 운명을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열쇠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투수의 공에 담긴 비밀, 스핀과 무브먼트입니다.
네, 좋습니다. 현대야구에서 투수를 평가할 때 가장 먼저 보는 숫자가 있잖아요. 스핀 레이트, 분당 회전수요.
네, 알피엠이죠. 이천이십삼 년 메이저리그 포심 패스트볼 평균이 약 이천이백오십 알피엠 정도였는데
보통 이 숫자가 높을수록 공이 덜 떨어지고 타자 입장에선 막 솟아오르는 것처럼 느껴져서 위력적이라고들 하죠.
저 선수 알피엠이 이천육백이 넘는다더라 하면 일단 뭔가 대단해 보이고요. 맞아요. 그런데 사실 스핀 레이트만 높은 투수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천오백 알피엠 넘기는 투수가 거의 백 명 가까이 되는데 그들이 모두 리그를 지배하지는 못했거든요.
어, 그렇군요.
바로 그 지점에서 랜디 존슨이라는 아주 강력한 반례가 등장하는 겁니다.
아, 랜디 존슨.
네, 이백팔 센티미터의 거구 왼손 투수. 통산 평균 자책점 삼 점 이구에 팔 년 연속 삼백 탈삼진에 육박하는 기록. 그야말로 압도적인 존재였죠.
그렇죠.
그런데 그의 스핀 레이트는 당시 기준으로는 분명 높았지만 지금 기준으로 보면 엘리트급이라고 하긴 좀 어려워요.
네. 잠깐만요. 랜디 존슨 스핀 레이트가 지금 기준으로는 별게 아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와, 전 당연히 뭐 역대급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면 도대체 뭐가 그의 공을 그렇게 언터처블하게 만들었던 거죠?
여기서 바로 첫 번째 핵심 지표, 수직 무브먼트, V-Move가 등장합니다.
수직 무브먼트요?
네, 이건 단순한 회전수가 아니고요. 공이 중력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이겨내고 솟아오르려는 힘을 갖는지 그 실제 수치를 보여주는 겁니다.
아,
랜디 존슨은 아주 효율적인 회전축으로 이 수직 무브먼트를 극대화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타자 눈에는 거의 보이지 않는 미세한 횡축 회전, 그러니까 자이로 스핀을 섞어 던졌습니다.
와.
그러니까 타자 눈에는 공이 말도 안 되게 솟아오르는 것처럼 보이다가 홈플레이트 바로 앞에서 살짝 옆으로 휘어나가는?
바로 그거죠.
그야말로 컴퓨터 그래픽 같은 움직임을 보였다는 거군요. 그래서 타자들이 내 방망이가 닿을 수 없는 곳으로 공이 사라진다 이렇게 표현했던 거네요.
정확합니다. 단순한 회전수가 아니라 회전의 질과 효율이 만들어낸 마법이었던 거죠.
아, 케이비오의 전설 고 최동원 선수의 직구도 비슷한 맥락에서 이야기되고네요. 구속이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지 않았지만 타자들은 스트라이크 존 끝에서 공이 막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았다고 증언하잖아요.
맞아요. 그런 증언이 많았죠.
이것이 바로 데이터 이전 시대에 투수들이 자신의 감각과 몸으로 공기와 중력을 지배했던 예술의 영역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투수가 던지는 공의 마법은 이제 수직 무브먼트 같은 데이터로 어느 정도 설명이 되네요. 그런데 투수가 아무리 잘 던져도 아시잖아요. 타자가 친 공이 야수 정면으로 가기도 하고 반대로 어이없는 안타가 되기도 하고.
그렇죠. 운이 따르죠.
아니, 나는 잘 던졌는데 왜 실점했지? 이건 뭐 모든 투수들의 영원한 숙제일 것 같아요.
바로 그 운의 영역을 분리해내려는 시도가 현대야구 데이터 분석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논쟁의 중심에는 항상 제이콥 디그롬이라는 선수가 있죠.
아, 디그롬.
네, 이천십팔 년에 일 점 칠공이라는 진짜 만화 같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도 고작 십 승에 그쳤습니다. 탈삼진, 볼넷 허용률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완벽한 투수였는데도요.
맞아요. 디그롬상이라는 말까지 생겼을 정도니까요. 팀 타선이랑 수비 도움을 지독하게 못 받은 선수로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데이터는 그의 진짜 실력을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지표가 나오겠군요.
네, 바로 예상 평균 자책점 엑스이알에이입니다.
예상 평균 자책점.
이건 좀 더 직관적으로 설명하자면요. 투수가 허용한 모든 타구의 질, 그러니까 타구 속도랑 발사 각도를 분석해서 이걸 계산하는 겁니다. 만약 우리 팀 수비가 그냥 평범한 수준이었다면 이 투수는 몇 점을 줬을까 하고요.
아, 그러니까 수비수들의 어이없는 실책이나 반대로 뭐 슈퍼맨 같은 호수비 같은 그런 운의 요소를 최대한 제거한 거군요.
네, 바로 그거죠. 투수의 순수한 능력을 보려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디그롬의 엑스이알에이는 어땠나요? 실제 평균 자책점보다 높게 나왔나요? 낮게 나왔나요?
놀랍게도요, 그의 엑스이알에이는 실제 기록인 일 점 칠공보다도 더 낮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와, 정말요?
네, 데이터가 명확하게 증명해 준 거죠. 이 선수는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잘 던졌다. 그의 낮은 승수는 실력이 아니라 순전히 불운 때문이다 라고요.
케이비오의 류현진 선수도 비슷한 예가 될 수 있겠네요. 메이저리그 시절에 일부 팬들 사이에서 수비 도움을 많이 받는 운 좋은 투수라는 오해를 받기도 했잖아요.
아, 맞아요. 그런 이야기가 있었죠.
류현진 선수의 엑스이알에이는 그 오해에 대해서 뭐라고 말해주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류현진 선수의 엑스이알에이는 대부분 그의 실제 평균 자책점과 거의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더 낮게 나왔습니다.
오.
그러니까 그가 만들어낸 행운처럼 보였던 그 땅볼 아웃들은요, 사실 약한 타구를 유도해내는 그의 정교한 제구력과 볼배합이라는 과학이 만들어낸 필연적인 결과였던 셈입니다.
운까지 통제하는 과학이라니 정말 흥미롭네요. 엑스이알에이가 투수의 순수한 능력을 보여준다면 그 능력을 만드는 무기 자체도 중요하겠죠.
물론이죠.
야구의 가장 원초적인 무기는 역시 속도 아니겠습니까? 아롤디스 채프맨이 백육십 킬로미터 넘나드는 공을 던지면서 리그 전체 평균 구속이 확 올라갔으니까요.
맞습니다. 백 마일, 그러니까 백육십일 킬로미터가 한때는 꿈의 숫자였지만 이제는 그렇게 희귀하지 않게 됐죠. 그런데 채프먼의 절대적인 전성기는 생각보다 짧았어요.
어, 왜 그랬을까요?
타자들이 그의 압도적인 속도에 서서히 익숙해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빨라도 타이밍만 맞으면 칠 수 있다는 걸 깨달은 거죠.
아, 단순히 빠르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시대가 온 거군요. 타자의 타이밍을 뺏어야 한다는 건데. 아, 그럼 여기서 세 번째 지표가 나오겠네요. 바로 구속 변화, velo change 말이죠.
정확합니다. 투수가 던지는 가장 빠른 공과 가장 느린 공의 속도 차이를 말하는데요. 이 차이가 클수록 타자는 어떤 공이 날아올지 예측하기 어렵고 타이밍 잡는데 극심한 혼란을 겪게 됩니다.
채프먼은 그 차이가 작았군요.
네, 패스트볼은 누구보다 빨랐지만 그가 던지는 변화구와의 속도 차이가 다른 투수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았어요.
그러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에이, 빠른 공 하나만 노리자 하는 식의 일종의 단순한 전략을 세울 수 있었던 거군요.
그렇죠. 반면에 케이비오의 안우진 선수는 이 구속 변화를 정말 예술적으로 활용하는 선수로 유명하죠.
맞아요. 백오십 킬로미터 후반의 패스트볼이랑 백삼십 킬로미터대 슬라이더, 백이십 킬로미터대 커브까지 속도 차이를 자유자재로 조절하면서 타자들의 눈을 속이잖아요.
네, 바로 그게 현대 야구의 핵심입니다. 전설적인 투수 놀란 라이언이 그토록 오랫동안 군림할 수 있었던 것도 그 살인적인 강속구와 함께 머리 위에서 뚝 떨어지는 것 같은 느린 커브를 가졌기 때문이거든요.
속도의 절대값이 아니라 속도의 범위, 그게 타자를 지배하는 시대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듣고 보니 투수가 정말 대단하네요. 그런데 투수가 아무리 좋은 무게를 가지고 있어도 결국 그 공을 받아주는 파트너가 있잖아요.
포수 말이죠.
네, 투수 혼자 야구라는 건 아니니까요. 그동안 포수는 뭐 도루 저지율이나 타격 성적 같은 눈에 보이는 숫자로만 평가받아온 경향이 있었죠.
그랬었죠. 하지만 데이터는 그라운드의 사령관, 포수의 기록지에 남지 않는 그림자 노동의 가치를 마침내 밝혀냈습니다.
오,
그리고 그 상징적인 인물이 바로 명예의 전당 포수 야디어 멀리나입니다.
아, 몰리나.
그의 진짜 가치는 단순히 공을 받고 던지는 걸 넘어서 투수를 안정시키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팀의 평균 자책점을 통째로 낮추는 그런 능력이었죠.
그 보이지 않는 가치를 어떻게 숫자로 바꿀 수 있죠?
여기서 네 번째 지표가 나오겠군요.
네, 바로 포수 프레이밍 득점, 프레이밍 런스입니다.
프레이밍 득점. 이름만 들어서는 좀 어려운데요.
쉽게 말해서 스트라이크 훔치기 기술입니다. 스트라이크 존 경계선에 아슬아슬하게 걸치는 공 있잖아요.
네네.
그걸 미세한 글러브 움직임으로 심판에게 스트라이크처럼 보이게 만드는 능력이에요. 이 능력을 실점을 얼마나 막아냈는가로 환산한 것이 프레이밍 득점입니다.
와.
볼이 들 뻔한 공 하나를 스트라이크로 만들면 그 이닝 전체의 흐름이 바뀌고 결국 팀에 공짜 아웃을 선물하는 셈이죠.
와, 공짜 아웃이라니. 몰리나는 수년간 이 지표에서 리그 최정상을 차지하면서 자기 연봉 이상의 보이지 않는 득점을 팀에 안겨줬다고 하더군요.
네, 엄청난 가치죠.
이 얘기를 들으니까 케이비오의 이만수 선수가 떠오르네요. 당대 최고의 공격형 포수였지만 투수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 리드 능력도 항상 회자됐잖아요.
그렇죠.
만약 그 시대에 프레이밍 데이터가 있었다면 그의 가치는 타격 성적을 훌쩍 뛰어넘는 압도적인 수치로 기록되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어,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전쟁터를 타석으로 한번 옮겨가 보죠.
좋습니다.
데이터 시대를 초월했던 타자가 있죠. 바로 베리본즈입니다.
아, 베리본즈.
투수들은 그와 승부하는 것 자체를 피했습니다. 고의사구는 물론이고 스트라이크를 던질 엄두조차 내지 못했죠.
왜 그랬을까요?
데이터가 말해줬기 때문입니다. 본즈와의 승부는 곧 패배라고요.
그의 초인적인 능력을 정량화하는 지표. 여기서 다섯 번째가 나오겠네요.
네, 바로 헛스윙률, whiff rate와 유인구 대처율, 체이스 레이트입니다.
아, 그 유명한 체이스 레이트.
네, 이름 그대로 스트라이크 존 안에 들어온 공에 대한 헛스윙 비율, 그리고 존을 벗어나는 나쁜 공에 얼마나 속지 않고 방망이를 내지 않는지를 보여주는 수치죠.
베리 본즈는 이 유인구 대처율, 그러니까 체이스 레이트가 거의 완벽에 가까웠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자신의 존을 일 인치라도 벗어난 공에는 절대 반응하지 않는 정말 무서운 평정심을 가졌던 거군요.
네, 결국 볼넷으로 걸어나가면서 자신의 압도적인 가치를 증명한 거죠. 단순히 잘 치는 걸 넘어서 치지 않아야 할 공을 완벽하게 골라내는 능력이 그를 괴물로 만들었습니다.
케이비오의 이대호 선수도 비슷한 유형이죠. 그의 커리어 내내 출루율이 타율보다 월등히 높았던 건 불리한 카운트에서도 결코 서두르지 않고 유인구를 골라내는 그 탁월한 선구안과 평정심 때문이었고요.
정확합니다.
네, 그런 꾸준함과 평정심이 위대한 타자를 만들죠. 하지만 야구 팬들 기억에 평생 남는 건 결국 결정적인 한순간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드라마죠.
네. 구 회 말 이 아웃 만루 상황 같은 모두가 숨죽이는 그 순간의 가치를 데이터로 측정할 수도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그 클러치 능력을 측정하는 가장 드라마틱한 지표가 있습니다.
오.
포스트 시즌의 신화, 매디슨 범가너를 떠올려 보시죠. 그는 정규 시즌에도 좋은 투수였지만 월드 시리즈 같은 큰 무대에서는 압박감을 완전히 지배하면서 다른 차원의 투수가 되었습니다.
아, 그 긴 머리를 휘날리며 던지던 모습. 선하네요. 그 압도적인 존재감을 숫자로 표현할 수 있다니 그게 바로 여섯 번째 지표, 승리 확률 추가.
더블유피에이군요.
네, Win Probability Rated. 한 선수의 특정 플레이가 그 시점에서 팀의 승리 확률을 몇 퍼센트나 올리거나 내렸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아, 승리 확률.
예를 들어 일 회 초 선두타자 솔로 홈런은 더블유피에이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아요. 하지만 구 회 말 동점 만루 상황에서 끝내기 홈런을 치면 더블유피에이가 플러스 오십 퍼센트 이상 치솟을 수도 있죠.
그렇군요. 범가너는 월드시리즈 경기에서 혼자서 팀의 승리 확률 수십 퍼센트를 책임지면서 경기를 지배했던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케이비오에서도 롯데의 손민한 선수처럼 유독 큰 경기, 중요한 순간에 흔들림 없던 강심장 투수들이 있었는데 당시 이 지표가 있었다면 그의 가치를 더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었겠어요?
분명히 그랬을 겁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하나로 합쳐볼 시간입니다.
드디어 마지막이군요.
네. 투수가 공을 던지는 능력, 수비수가 막아내는 능력, 포수의 프레이밍, 타자의 타격과 선구안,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의 클러치 능력까지 이걸 다 종합해서 그래서 이 선수가 팀 승리에 얼마나 기여했는데 이 질문에 답하는 단일 하나의 숫자가 있을까요?
그건 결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GOAT가 누구냐는 궁극의 질문으로 이어지는데요. 시대도 다르고 포지션도 다른 선수들을 어떻게 하나의 잣대로 비교하죠? 베이브 루스랑 오타니 쇼헤이, 이 둘을 비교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 보이는데요.
그 불가능에 가까운 비교를 가능하게 해주는 궁극의 지표가 바로 일곱 번째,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WAR입니다.
아, 와.
네, wins above replacement. 말 그대로 만약 이 선수 대신 평범한 이 군급 대체 선수가 뛰었다면 팀이 몇 승이나 덜 했을까? 이거 계산한 단일 수치입니다.
이제는 야구팬들에게 가장 익숙한 지표 중 하나죠. 투구, 타격, 수비, 주루 가치를 모두 합산해서 한 선수의 종합적인 가치를 보여주는 숫자요.
맞습니다. 베이브 루스는 투수와 타자 커리어가 사실상 분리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역사상 가장 높은 WAR을 기록한 선수 중 한 명입니다.
네.
그런데 오타니 쇼헤이는 데이터 분석이 극도로 발전해서 모든 선수가 상향 평준화된 이 현대 야구에서 투수와 타자를 겸업하며 루스의 전성기 시즌에 버금가는 WAR을 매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경이로운 일이죠.
하지만 WAR이 완벽한 지표는 아니라는 비판도 있잖아요. 특히 수비 지표의 신뢰도 문제라던가 리그나 구장 환경을 보정하는 방식에 대해선 여전히 논쟁이 있는 걸로 아는데요. 이게 정말 최종 답변이 될 수 있을까요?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더블유에이알은 결코 정답이나 판결이 아닙니다. 누가 더 위대하다고 단정짓는 마법의 숫자가 아니죠.
아,
하지만 더블유에이알은 우리에게 가장 객관적인 대화의 틀을 제공합니다. 이 지표를 통해 우리는 베이브 루스가 자신의 시대를 얼마나 압도했는지, 그리고 오타니 쇼헤이가 현대 야구의 모든 과학을 한 몸에 통합한 마치 인류 진화의 상징 같은 존재인지를 가장 합리적인 맥락에서 이해하고 토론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랜디 존슨의 마법 같은 움직임에서 시작해서 오타니 쇼헤이의 과학적인 가치까지 데이터가 어떻게 야구의 운명과 진실을 새로운 방식으로 써내려가는지 따라와 봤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복잡한 숫자들은 결국 마운드 위에서 그리고 타석에서 자신의 의지와 땀으로 플레이하는 인간에게서 비롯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데이터는 앞으로도 끝없이 진화할 것이고 인간은 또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낼 겁니다.
정말 멋진 마무리네요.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이제 선수의 거의 모든 행동을 수치로 분석할 수 있게 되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다음 데이터의 영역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인공지능이 경기 전략에 더 깊이 관여하게 될 미래에는 데이터가 제시하는 최적의 플레이를 거부하고 예측 불가능한 인간의 직감으로 성공을 만들어내는 능력, 즉 데이터를 이기는 본능이야말로 우리가 측정해야 할 새로운 가치가 되지 않을까요? 뭐 그런 생각도 드네요.